샬롬. 오늘은 제육십이 과 접미사를 가진 완료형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료형이 접미사를 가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접미사는 대격이 되는 거죠. 어, 목적으로서 접미사가 완료형하고 붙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어, 그 이제 그러면은 그 동사의 완료형하고 그 뒤에 붙는, 어, 접미사 연결 모음은 완료형에서는 아로 나온다. 아, 아로 나온다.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그탈 누, 그탈 라누, 그탈 라누가 되니까 아가 나온다. 그러니까 접미사 앞에 어떤 인칭들은 완료형에서 오히려 원시 형태에 가까운 형태를 갖는데 접미사 앞에 예를 들어서 삼 인칭 여성 단수는 크탈라트로 나온다. 원래 크탈라트가, 어, 삼 인칭 여성 단수의, 어, 원시 형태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she killed가 되고 이 인칭 여성 단수가 크탈티래요. 원래 크탈티는 일 인칭, 일 인칭 공성이잖아, 그지? 일 인칭 단수인데 옛날 원시 형태는 크탈티가 여성 형태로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각주 일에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인칭 남성 복수는 크탈투였다. 원시 형태가. 음. B로 넘어가면 접미사가 추가된 동사 형태는 모음의 배열에 따라서 변화를 겪게 되는데, 따라서 삼 인칭 여성 단수 크탈라는 크탈라트가 되었다. 그래서 크탈라트 뒤에 이제 접미사, 인칭, 아, 접미사가, 아, 붙게 된다. 아, 그래서, 음, 이건 뭐 명사 변화하고 같은 형태라는 것이고, C로 가면은 몇 가지 인칭들에 대한 관찰로, 관찰로서 삼 인칭 남성 단수는 일반적인 규칙과 달리 열린 음절에서, 어, 파타흐 아를 갖네요. 크탈라니, 크탈라니. 그러면은 크탈라니면, 그러니까 연결 모음이 필요한 거죠. 어, 카탈에서 뒤에 니가 붙으니까 크탈, 크탈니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크탈라니가 되고, 어, 따라서 이것은 he killed me, 그가 나를 죽였다가 되고, 휴지 위치에서는 파타흐가 카메스가 되는 크탈라니가 이제 나오고 있다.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십팔 절에는 아니가 나오네요. 그럼 이제 우리는 문법을 공부하면서도 문법을 통해서 성경 본문을 공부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십팔 절로 이제 넘어가 보면 야소르 야소르 이스레니 야, 주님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다. 그러니까 이스라 이스라니 이스라 야사르 동사에서 피엘형에서 앞에 이제 야소르라고 하는 infinitive absolute가 나오니까 나를 심히 경책하셨다. 무섭게 경책하셨을지라도 나를 죽음에는 넘기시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너무나 큰 고통과 죽음의 자리까지 갔는데도 그것을 하나님의 책망으로 또 교정으로 이제 받아들이고 또 자신이 죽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야기가 시편 백십팔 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아마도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강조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이사레니 야가 나오거든. 야, 음, 야흐, 야흐죠, 그죠? 야흐. 음, 마픽이 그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야, 야, 아, 마, 야흐가 아니라 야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마픽은 어, 발음을 하라는 마픽보다는 어, 하나님의 이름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의 텍스트 안에는 없고 성경 본문을 이제 열어보아야만 어, 이런 묘미를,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D에서는 삼 인칭 여성 단수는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그탈라트죠. 그런데 그탈라트의 라 위에 어, 악센트가 있죠. 음, 그것은 항상 라트의 강세를 갖고 있고 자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 앞에서는 연결 모음을 받지 않고 다른 접미사들 앞에서는 그탈라테카, 그탈라테카, 어, 장형으로, 어, 카메츠로 변하네요. 그탈라탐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이 동사 형태의 마지막 아는 짧은 음절에서 아가 되고 강세를 가지며 강세가 있는 음절 뒤에 오는 모음은 짧아진다. 그래서 그탈라트니, 어, 짧아졌네요.
이인칭 남성 단수 이를 보면 크탈타니, 크탈타잖아요. 그죠? 크탈타에서 니가 붙으니까 크탈타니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휴지 위치에서는 카메츠로 크탈타니가 되었고, 이인칭 여성 단수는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크탈티, 일인칭하고 같았는데 크탈티후가 어, 나오고 있네요. 자음이 탈락되지 않은 형태가 단 두 번. 근데 휴지 위치에서는 히슈바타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히슈바타누, 그녀가 어, 우리에게 맹세하였다. 그 다음에 어, G로 가니까 일인칭 단수는 해가 탈락된 어, 크탈라티브, 원래는 크탈티후인데 크탈티후가 크탈티브로 나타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적격 접미사에 붙는 복수어미 우는 어, 불완전 철자법으로서 레위기 십칠 장 오 절에 베헤비움, 베헤비움, 여기에서 이제 우가 불완전 철자법으로 나타나고 또 완전 철자법으로 주로 나타나네요. 오백십일 회. 그래서 레위기 십칠 장 오 절은 어떤 내용이죠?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다. 그래서 베헤비 움이 나타나는데 제물들을, 그러니까 제물들을 가져와야 된다. 우리말 번역에서는 이게 그냥 단수로 처리가 되어버렸는데, 어, 참 우리말, 우리말은 복수를 주로 안 쓰죠. 어, 그렇지만 이제 원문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들의 제물들을, 이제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들을 들에서 드렸나 봐요. 각자. 그런데 이제는 회막이 세워진 이후에는 회막문 앞으로 가져와서 주님 앞에 드려라. 헤비움. 이사야서 십칠 장, 십사 장 이 절은 뭐죠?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로 돌아올 것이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는데 여러 열국들이 그들을 이제 데리고 어, 본토로 돌아온다고 할 때 여기에서 베헤비 음 완전 철자법으로. 어, 그런데 어, 앞에 레위기 십칠 장 오 절에서는 이게 제물을 여호와 앞에 끌고 오다 인데 히필 완료형인데 이거는 aspectual하게 본다고 하면 그들은 제물을 여호와 앞으로 끌고 와야만 한다. 그죠? They must bring them. 이렇게 번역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냥 완료 형태로 나와 있지만 이렇게 서법을 우리가 aspect를 작용을 한다고 하면 꼭 회막문으로 데려와야 되잖아요. 그죠? 음. 이로써 육십이 과를 마쳤습니다. 제육십삼 과 접미사를 가진 미완료형. 그러니까 미완료형이 접미사를 가지게 될 때 어떤 형태적 변화가 일어나는가? 여기에도 뭔가 새로운 것이 있을까요? 아, <laughs> 기대해 봅시다. 어, 연결 모음 에, 에, 그 완료형에서는 연결 모음이 아였습니다. 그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런 걸 새겨보는 겁니다. 근데 미완료형에서는 연결 모음이 에다. 음. 그런데 이제 모음이 상실될 때도 있고 눈이 있는 접미사가 나올 때도 있는데, 아, 여기에서 이제 티클, 어, 티클로, 티클, 어, 티클로트나, 티클로트나, 그죠? 티클로트나, 티클, 티클, 틱틀루, 틱틀루, 틱틀루가 이제 사용이, 아, 그러니까 눈, 눈이 있는 접미사에 있어서 틱톨르나는 틱틀루로 이제 나타나네요. 어, 앞에 틱톨르나는 삼 인칭 여성 복수형하고 삼, 이 인칭 여성 복수형인데 이게 이 인칭 남성 복수형이 나오고 있네요. 자, 어쨌든, 어, 연결 모음 에 대신에 때로는 아가 나타나는데 따라서 아니가 여러 번 나타나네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에지만 아, 이게 또 아로도 나타나고 있구나. 허, 그래서 아니가 나타나고 창세기 이십칠 장 십구 절에 이런 게 나타나고 다른 접미사들과 함께 나오는 것이 바야크, 바야키라흐, 바야키라흐, and he recognized it. 아마 야곱이 요셉의 옷을 알아보았다. 음, 야키라흐, 야키라흐. 이제 요셉 스토리에 있어서 제일 이제 그 키워드가 알아보다죠. 어, 이것이 그것인지 알아보소서. 그러니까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참 팔아먹고 나서 어, 야곱에게 요셉의 옷에 피를 묻혀가지고 이것을 알아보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면 요셉이 그들을 알아보고, 그죠? 또 나중에 그들이 요셉을 알아보고 어떤 자각하는 이런 모습들이 아주 흥미진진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일바샴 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B로 오니까 이제 논쟁이 생긴 것 같아요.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하고 신명기 오 장 구 절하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또 같은 형태가 나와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타 아브뎀으로 읽어야 되나요? 토 오브뎀으로 읽어야 하나요? <laughs> 여기에 보면은 타 밑에 메텍이 없으니까 토 오브뎀으로 다 일, 토 오브뎀으로 읽는 것 같아요. 이 토 오브뎀으로 읽는 것은 누구였을까요? 어, 누구, 누구가 토 오브뎀으로 읽었을까요? 여기에 보면 각주 일 회, 각주 일 회 지금 베르그스트라세가 나오고 있네요. 베르그스트라스가 이것을 호팔로 읽었네요. 어, 그래 호팔로 읽으면 토 오브 뎀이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바이블 워크스에도 토 오브 뎀으로 읽고 있고, 또 이제 그 이제 성경 히브리어를 읽어주는 여러 프로그램에서도 다 토 오브 뎀으로 읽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는 어, 토 밑에 타브 밑에 카메스가 있고 카메스 뒤에 메테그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토 of them, you shall serve them이죠. You shall serve them. 어, 너희는 그들을 어, 섬겨라. 그러니까 이제 원문을 보니까 lo lo tishtahawe, lo tishtahawe lahem, ve lo ta'avdem, ta'avdem, 혹은 ta'ovdem. 이제 칼로 읽으면은 ta'ovdem이 될 것이고 호팔로 읽으면은 토 오브뎀이 될 것인데, 그런데 이거는 칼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You shall not bow down to them, lo tishtahawe lahem. 너희들은 그들에게 무릎 꿇어서는 절해서는 안 되고, velo ta'ovdem, 그들을 섬겨서도 안 된다. 이게 호팔 같으면 수동형이 되어야 되는데, 그죠? 칼형이잖아요. 섬기는 것은, 예배하는 것은. 아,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어, 어, 이게 호팔이냐, 어, 칼이냐에 대해서 무라오카 선생은, 어, 칼로 이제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이게 지금 메텍의 문제하고 연관이 된 것 같아요. 메테그가 있으면 훨씬 더 쉬웠을 텐데 왜 메테그가 없이 이렇게 나오는가? 그럼 메테그는 어떤 기능을 갖고 있죠? 다시 한번 우리가 복습을 한다면 메테그는 몇 과에 나왔죠? 십사 과에 나왔습니다. 그죠? 그럼 무라오카는, 무라오카, 주옹 무라오카는 메테그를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을까요? 음, 메테그. 어, 우리 권성달 교수가 다른 히브리어 문법에는 이런 것들을 잘 안 다루는데 권성달 교수가 기초문법에서 메테그를 어, 어쨌든 다루어 주었습니다. 다루어 주었는데 권 교수가 메테그를, 메테그를, 어, 이십삼 쪽인가요? 권 교수가 메테그를 한 것이 그래도 가장 명백한 것 같아요. 메테그. 메테그는 뭐죠? 메테그는 세로로 된 짧은 선으로 모음의 왼쪽에 붙기도 하고 단독으로 쓰이기도 하는데 이 부호는 해당 모음을 길게 발음하라는 표시이다. 아, 그렇죠. 해당 모음을 길게 발음하라. 주 강세를 갖지는 못한다. 아, 어. 해당 모음을 길게 발음하라. 가 이제 권, 우리 권 박사의 입장인데, 그럼 주옹 무라오카는 뭐라고 말해요? 메테그는 고삐죠. 굴레. 그러니까 짐승에게는 이제 고삐가 있잖아. 굴레. 발음을 제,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정확한 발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면 빠르게 발음하거나 성급하게 발음을 잘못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강의한 책 백이십팔 쪽이 되겠습니다. 그죠? 다. 메텍은 강세를 나타내는 것이 주된 기능은 아니지만 또 부차적인 강세를 표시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제 음절 구별을 할 때도 사용이 된다. 그런데 메테그는 악센트 체계의 일부분을 이루고 일반적으로 악센트 기호들이 사용되는 사본에서만 나타나고 모음 기호만 사용하는 사본에 나타나지 않는다. 이 현상은 메텍이 원래 그것이 나오는 모음 자체의 성격을 표시하기 위해서 고안된 것은 아니다. 원래 그 모음의 성격이 무엇인지 말하기 위해서 고안된 것이 아니다. 따라서 따라서 여기 이제 아주 묘한 말을 해요. 하크마가 나오죠. 하크마, 하크마가. 이건 삼 인칭 여성 단순 하캄, 하크마. 에는 메테그가 있네요. 여기에는 메테, 지혜라는, 지혜를 뜻하는 실명사 호크마에 나오는 동일한 자음 아래의 첫 번째 카메츠와 다르게 표 발음하도록 <laughs> 표시된 것으로 보기는 또 어렵다고 말하네. 음. 그리고 메테그는 유성슈바와 무성슈바 사이에 있는 관례적인 차이를 표시하는 기능을 첨가하기 위해 고안된 것으로 보기도 어렵다. 그러면은 이제 예히 할 때 예 옆에 메테그가 있으면은 꼭 이걸 유성으로 발음하라 말라 라고 보기도 어렵다. 아, 이제 예를 들어서 카틀라에서 카틀라, 그녀가 죽였다. 음절 경계를 표시해주네. 부차적으로 이제 강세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어, 용법들을 한, 설명을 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 이런 그 표시들이, 부호들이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명백하게 보여도 정말 이 히브리어 문법의 세계 안에서는 여러 가지 모호한 기능들이 있구나. 그래서 뭐든지 절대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것이 아니라 어쨌든 어형의 기본적인 형태를 따라서 이제 읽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paragraph에 있는 야호느하예요, 요흐느카예요. 창세기 어, 은혜를 베푸, 너에게 은혜를 베푼다 할 때, 어, 요것이, 요게 좀 어렵죠. 그래서 요셉이 베냐민에게 말한 말이네요. ויאמר אלוהים יח יחנך יחנך בני. 내 아들아, 하나님께서 너에게 יחנך, 아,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이게, 이게 좀 어려워서, 어, 무라오카 선생님에게 물어보았더니 이 동사에는 there is no case the het takes a vowel. het는 a vowel을 가지는 경우가 없대요. 그래서 요흐네카가 되어야 된대. 요흐네카.
<laughs> 그런데 이 vowel 첫 vowel 요흐네하가 has been shifted from 야훈, 야훈에서 왔대. 야훈. 그러면은, 그러면은 야훈에서, 야훈에서 와서 요흐네카가 발음이 되었다는 거죠. 요흐네카. 그러면은 테오클레후가 되겠습니다. 그죠? 욥기 이십 장 이십육 절. 그런데 두 번째, 두 번째 예호브라카는, 예호브라카는 어렵대요. 무라오카 선생도. 예호브라카. 하트 밑에 있는 건 어려운가 봐요. Internal Qal passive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음, 이렇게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쨌든 다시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육 장 십 절에 보면은 이가펜, 이가페누, 이가페누, 어, 다윗이 말하죠. 주님께서 살아계시거니와 주님께서 그를 칠 것이다. 아, כי אם אדוני יגפנו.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을 어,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에도 다윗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어, 내가 죽일 수 없다. 주님께서 주님의 때에 이 일을 하실 것이다. 그래서 어, 참 다윗 남쪽 유다는 혁명이 없었어요. 그죠? 혁명이 없었어요. 그 참 대한민국의 헌정사를 보면은 계속해서 전직 대통령들이 감옥에 가거나 유배를 가거나 죽거나 이런 불행한 역사들이 있는데, 어, 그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로서의 어떤 그 제도를 온전히 지키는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어, 참 다윗이 어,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 왕조의 제도를 이렇게 지키는 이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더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그 다윗이 사울의 왕권을 이렇게 이어받는데 어, 이스라엘의 남북이 나누어지게 될 때 베냐민 지파가 유다 지파하고 하나가 되거든요. 베냐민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하고 형제인데 그, 그 당시의 어떤 그 정서적인 모습이나 또 역사적인 모습을 보면 베냐민 지파는 북이스라엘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남유다와 이렇게 한 나라를 이루게 되었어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는 훨씬 더 역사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었고, 북이스라엘보다도 이백 년 이상의 명맥을 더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히브리어를 공부를 하지만 성경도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히필에서 원래 장모음 이는 때때로 접미사 앞에서 탈락하네요. 어, 히필은, 히필은 원래 그 특징이 히, 이잖아요. 그죠? 요드가, 어, 장모음 이가 나와야 돼. 힉틸인데 여기서는 야아시, 야아시렌누가 되어야 되는데 야아시, 야아스렌누가 되었네요. 아, 요게 이제 그 다윗이 골리앗을 잡으면 어떤 상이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왕이 그를 부요하게 할 것이다. 야니까 히필이죠. 그죠? 근데 히렉, 그 히렉 요드가 없는데도 사라진 이유는 뭐죠? 이게 접미사 앞에서 탈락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로 가니까, 어, 여호수아, 어, 십일 장 육 절, 팔 절에 Vayakem, they struck them. 어, 그들이 그들을 쳤다. Vayakum과 대조되고 이는 첨가된 눈을 가진 미완료형은 목적격 접미사를 취할 수가 있는데 첨가된 눈을 가지면은, 어, 임자, 임자 우, 웃느니, 임자 웃느니, 첨가, 임자 운 하면은 그 파라고식 눈이 있어서 아마 지혜가, 어, 임자 웃느니 너희들이 그들이 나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할 때 뭔가 이제 그 뭔가 웅변적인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첨가된 눈을 가져와서 그런 뉘앙스를 만들었는데, 어, 임자 웃느니 안에는, 어, 눈을 가진 미완료형도, 어, 목적격 접미사를 가지네요. 예샤하 룬느니 뭐 이런. 그 다음에 욥기 십구 장 이 절에 보면은 테다크 운나니 crush me군요. 테다크 운나니 그들이 나를, 어, 산산조각을 낼 것이다. 더 많은 예들은 베르그슈트라세를 이제 보라.